당신이 열두 살 생일을 맞았다면 축하합니다. 당신은 장수한 겁니다. 농담이 아닙니다. 인류 역사에서 평균 수명이 십이 점 팔 세였던 시대가 실제로 존재했거든요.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의 목표는 단 하나, 해가 지기 전까지 살아남기. 우리 모두는 그 지옥을 통과한 생존자들의 후손입니다. 이 믿을 수 없는 진실을 지금부터 밝혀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 탄자니아 작열하는 오후였습니다. 한 청년이 땅을 파다가 손을 멈춥니다. 뭔가 이상한 게 흙 속에서 튀어나와 있었거든요. 고인류학자 루이스 리키 부부의 아들 조너선이었습니다. 자세히 보니 턱뼈였어요. 열세 개 이빨이 박힌 아래 턱뼈, 더 파자 두개골 조각 두 개와 손가락뼈 스물한 개가 같은 지층에서 쏟아져 나왔습니다. 조각들을 맞춰보니 사람 같으면서도 뭔가 다른 존재였죠. 손가락 구조는 인간과 놀라울 정도로 비슷했지만 완전히 같지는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 올두바이 협곡이라는 곳이 참 이상했습니다. 왜 하필 이곳에서만 수십 구의 화석이 쏟아져 나왔을까요? 지질학자들이 조사해보니 이 협곡은 특별한 곳이었어요. 수백만 년 전 화산재가 쌓여서 생명체를 완벽하게 보존할 수 있는 조건이 됐던 겁니다. 마치 거대한 타임캡슐 같았죠. 더 놀라운 건 이곳에서 발견된 개체들이 비슷한 시기에 죽었다는 겁니다. 혹시 이곳이 집단 사망 지점이었던 걸까요? 어떤 재앙이 이들을 한꺼번에 삼켰던 걸까요? 리키팀은 이 뼈들을 실험실로 가져가 정밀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칼륨 아르곤 연대 측정 결과 이 존재는 백팔십만 년 전에 사망했더군요. 그런데 이빨을 보니 완전히 성숙하지 않은 상태였어요. 사랑니는 아직 나지도 않았고 손목뼈 성장판도 뼈로 굳지 않았습니다. 모든 증거가 한 가지를 가리켰죠. 이 생명체는 열한 살에서 열두 살 사이에 죽었다는 겁니다. 놀라운 건 손의 구조였어요. 엄지를 다른 손가락 끝과 맞닿게 할 수 있었거든요. 즉, 도구 제작이 가능했다는 뜻입니다. 정교한 손동작이 가능하다는 건 뇌도 발달했다는 의미입니다. 실제로 두개골을 분석하니 뇌 용량이 육백 씨씨에서 칠백십 씨씨였어요. 침팬지 사백 씨씨와 현대인 천삼백오십 씨씨의 정확히 중간이었죠. 결정적 증거는 곧 발견된 또 다른 개체에서 나왔습니다. 완전한 발뼈가 나왔는데 추정 키가 구십 센티미터에서 백이십 센티미터 정도였거든요. 발의 복잡한 구조는 이것이 인류 조상임을 증명했습니다. 그래서 이름이 붙여졌죠. 호모 하빌리스, 손재주 있는 인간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었어요. 이 세 개체도 열 살에서 열네 살에 죽었더라고요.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왜 이들은 어린 나이에 죽어야 했을까요?
더 놀라운 발견이 있었습니다. 같은 지역에서 돌로 만든 도구들이 쏟아져 나왔거든요. 올도완 석기라고 불리는 이 도구들은 인류 최초의 도구였습니다. 주먹만 한 돌을 다른 돌로 쳐서 날카롭게 만든 거예요. 단순해 보이지만 이건 엄청난 혁명이었죠. 동물들은 자연에 있는 도구를 쓸 수는 있어도 직접 만들지는 못하거든요. 하지만 하빌리스는 달랐습니다. 돌을 깨서 더 날카롭게 만들 수 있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게 하나 있었습니다. 일부 도구가 너무 정교했던 겁니다. 하빌리스의 뇌 크기로는 만들기 어려울 정도로 복잡한 도구들이었어요. 혹시 더 진화된 호모 에렉투스가 이미 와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하빌리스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똑똑했던 걸까요? 이 미스터리는 아직도 완전히 풀리지 않았습니다. 과학자들은 답을 찾기 위해 계속 발굴했습니다. 이천 년대 초까지 같은 종 이십육 구 이상을 확보했어요. 고인류학자 라우라 모니카 마르티네스는 평생을 이 순간을 위해 준비해온 사람이었죠. 수백만 년 된 화석에서 정보를 추출하는 특수 기술들을 모두 마스터했거든요. 마르티네스 박사는 호모 하빌리스 스무 개체의 영구치 백십육 개를 모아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백팔십만 년 전 이빨로 나이를 알 수 있을까요? 첫째, 법랑질 마모도를 측정했어요. 나이가 들면 법랑질이 닳아서 안쪽에 노란 상아질이 드러나거든요. 둘째, 음식을 씹을 때 생기는 미세 긁힘을 현미경으로 분석했죠. 셋째, 이 데이터를 다른 유인원의 유전 정보, 식습관, 환경 기록과 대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컴퓨터 교차 검증까지 마쳤고요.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무개 샘플의 평균 수명이 십이 점 팔 세였던 겁니다. 대부분 열 살에서 열네 살 사이에 죽었고 이십오 세 개체는 단 하나, 서른세 개체는 없었어요. 더 충격적인 건 전이를 가진 다섯 명의 어린이는 연구에 아예 포함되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게다가 연구팀은 솔직히 인정했죠. 화석으로 남은 건 백팔십만 년을 버틴 튼튼한 개체들 뿐이라고요. 유아들의 뼈는 화석이 안 됐을 겁니다. 실제 평균 수명은 여덟 살이나 아홉 살이었을 수도 있어요. 도구를 만들 수 있는 손과 큰 뇌를 가졌는데도 왜 이렇게 일찍 죽었을까요? 자연이 왜 이들의 적이 됐을까요? 답을 찾으려면 처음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약 칠백만 년 전 사헬란트로푸스 차덴시스가 우리를 침팬지에서 분리시켰습니다. 당시 서아프리카는 지금과 달리 초록빛 낙원이었어요. 울창한 숲이 모든 유인원에게 천국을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이 행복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약 칠백만 년 전부터 사백만 년 전 사이 지각판이 움직이면서 기온이 사 도에서 오 도 떨어졌거든요. 비는 줄어들었고 숲은 서서히 메마른 풀밭으로 변했습니다. 자연이 순식간에 안전한 환경을 빼앗아간 겁니다.
이제 생존 게임의 룰이 바뀌었습니다. 나무 위에 숨어 있을 수 없었어요. 포식자 천국인 평원으로 내려가야 했죠. 살아남거나 죽거나 선택지는 둘뿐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교훈이 나옵니다. 다윈은 처음에 진화가 일정한 속도로 일어난다고 생각했지만 틀렸어요. 단속 평형설이 보여준 건 진화가 폭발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죠. 주요 환경 변화가 방아쇠가 되는 겁니다. 사천만 년 동안 수많은 유인원 종이 나타났다 사라졌습니다. 숲에서 초원으로의 변화를 못 견딘 종들이에요. 이백오십만 년 전쯤 아프리카의 칠십 퍼센트가 사바나 초원이 됐고 빙하기가 시작됐습니다. 바로 이때 등장한 게 호모 하빌리스입니다. 역사상 첫 인류이자 우리 조상이죠. 오스트랄로피테쿠스에서 진화했지만 안타깝게도 최악의 타이밍에 태어났어요. 모든 게 불리했거든요. 먼저 몸부터 문제였습니다. 키가 백, 백이십 센티미터밖에 안 됐어요. 조상보다 오히려 작았죠. 이유가 뭘까요? 뇌가 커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뇌는 엄청난 에너지를 먹는 기관이잖아요. 식량이 부족한 상황에서 뇌에 연료를 공급하려면 작은 몸이 필요했던 겁니다. 뇌 용량은 육백 씨씨로 조상보다 백 씨씨 컸지만 충분하지 않았어요. 고급 계획 수립, 집단 사냥, 정교한 도구 제작에서 나중에 나타날 호모 에렉투스에 한참 뒤처졌죠. 결국 뇌가 짐이 됐습니다. 생존에 별 도움 안 되면서 영양분만 축내는 골칫덩이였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자연의 잔인한 역설이 나타납니다. 큰 뇌가 생존에 불리했던 이유가 또 있었거든요. 바로 출산입니다. 뇌가 크면 머리도 커지잖아요. 그런데 엄마의 골반은 그대로였어요. 두 발로 걷기 위해서는 골반이 좁아야 했거든요. 넓은 골반으로는 제대로 걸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 좁은 골반으로 큰 머리를 가진 아기를 낳아야 했던 겁니다. 출산 중 사망하는 경우가 엄청 많았을 겁니다. 그래서 자연이 선택한 방법은 아기를 미리 낳는 거였습니다. 다른 동물들보다 훨씬 미숙한 상태로 태어나게 만든 거죠. 그래서 인간 아기는 태어나서 일 년은 지나야 겨우 걷기 시작합니다. 침팬지 새끼는 태어난 지 몇 달 만에 걷는데 말이에요. 하빌리스도 마찬가지였을 겁니다. 미숙아로 태어나 오랫동안 부모에게 의존해야 했던 거죠. 작은 키, 약한 몸, 부족한 지능, 게다가 날카로운 발톱이나 송곳니 같은 무기도 없었습니다. 살던 곳은 칠십 퍼센트 개방된 초원이었고요. 포식자가 멀리서도 쉽게 발견할 수 있는 환경이었죠. 설상가상으로 제대로 달릴 수도 없었습니다. 발에 스프링 아치가 거의 없어서 장거리 달리기가 불가능했거든요. 호모 에렉투스는 사십오 킬로미터를 쉬지 않고 달릴 수 있었는데 하빌리스는 겨우 일 킬로미터에서 이 킬로미터였어요. 최고 속도도 시속 이십 킬로미터에서 이십오 킬로미터, 반경 십 킬로미터 안에 있는 포식자들은 모두 두 배 빠르게 달렸습니다.
나무에 남아있으면 안전했을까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자연은 하빌리스를 땅에도 나무에도 완전히 적합하지 않게 만들었거든요. 손뼈를 보면 나무 타는 원숭이와 땅에 사는 인간의 중간입니다. 제대로 매달리지도 못했고 제대로 도구를 만들지도 못했어요. 느리고 불안정한 등반자가 될 수밖에 없었던 거죠. 한정된 나무에서 정교한 몸을 가진 수천 마리 동물들과 어떻게 경쟁했을까요? 숲이 줄고 채식 음식이 부족해지자 하빌리스는 조상 때부터 고기, 곤충, 골수를 먹는 능력을 개발했습니다. 식단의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육식이었죠. 당연히 사냥꾼은 아니었어요. 청소부였습니다. 다른 동물이 사냥한 고기 찌꺼기로 연명했죠. 바로 여기서 운명이 갈렸습니다. 자연이 동전을 던졌고 두 개의 면이 드러났어요. 협력과 경쟁. 청소부 활동은 보상이 크지만 혼자서는 불가능합니다. 시체 찾기, 포식자주의 분산, 시체 훔치기, 안전하게 탈출하기, 소규모 조직화된 그룹이 필요했죠. 더 많은 눈, 더 많은 손, 더 많은 보호. 바로 이런 이유로 기본 의사소통이 발달했다고 과학자들은 믿습니다. 두개골 화석을 보니 언어 담당 뇌 영역인 브로카 영역이 이미 발달해 있었거든요. 그럼 하빌리스는 어떻게 살았을까요? 하루를 재현해 보겠습니다. 새벽 다섯 시 해가 뜨기 전입니다. 무리가 잠에서 깨어 밤새 나무 위 잠자리에서 몸을 웅크리고 있었죠. 첫 번째 임무는 물찾기입니다. 가장 위험한 순간이에요. 물가에는 항상 포식자가 숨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 명씩 교대로 물을 마십니다. 나머지는 주변을 경계하고요. 오전 일곱 시에서 열 시, 먹이를 찾을 시간입니다. 무리는 흩어져서 과일, 뿌리, 곤충을 찾아요. 하지만 항상 서로 보이는 거리를 유지합니다. 누군가 위험 신호를 보내면 즉시 모일 수 있게요. 운이 좋으면 사자가 사냥한 동물 사체를 발견합니다. 그럼 조심스럽게 접근해서 남은 고기를 훔쳐야 해요. 정오에서 오후 가장 더운 시간입니다. 그늘에서 쉬면서 도구를 만들거나 털 손질을 합니다. 사회적 유대를 강화하는 시간이죠. 어린 하빌리스들은 이때 어른들을 관찰하며 배웁니다. 돌을 어떻게 깨는지, 어떤 식물이 먹을 수 있는지, 포식자를 어떻게 피하는지요. 오후 네 시에서 해질녘 다시 먹이를 찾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일이 남았어요. 안전한 잠자리를 찾는 겁니다. 높은 나무를 골라서 올라가야 해요. 하지만 너무 높으면 떨어질 위험이 있고 너무 낮으면 포식자가 올라올 수 있죠. 매일 밤이 생존 테스트였던 겁니다. 이런 하루를 견뎌내려면 혼자서는 불가능했습니다. 다섯 명에서 열다섯 명 정도의 무리가 함께 움직였어요. 화석 증거를 보면 이들에게도 사회 구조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가장 경험 많은 개체가 무리를 이끌었을 거예요. 아마 이십 대 중반까지 살아남은 그 희귀한 개체였겠죠. 그리고 놀라운 발견이 하나 더 있습니다.
어린 하빌리스를 보호하려는 흔적이 화석에서 발견됐거든요. 부상당한 어린 개체가 오랫동안 생존한 증거가 있었어요. 혼자였다면 절대 살아남을 수 없었을 겁니다. 누군가 돌봐줬다는 뜻이죠. 열두 살 아이가 죽어가는 걸 보며 어른들은 무엇을 느꼈을까요? 슬픔을 느꼈을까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서로를 돌봤다는 건 확실해요. 청소부 활동이 협력의 축복을 줬지만 동시에 경쟁의 저주도 물려줬습니다. 당시 아프리카를 지배하던 괴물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날 아프리카에는 사자, 표범, 악어 같은 주요 포식자가 다섯 마리에서 여섯 마리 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최상위 포식자가 두 배 이상이었어요. 첫 번째 악몽, 거대 하이에나입니다. 오늘날 하이에나보다 훨씬 거대했어요. 성인 남성과 맞먹는 크기였죠. 청소부이자 교활한 사냥꾼이었습니다. 무리지어 먹잇감을 추적하고 포위해서 지치게 만든 다음 죽였어요. 턱이 너무 강해서 매머드 뼈도 과자처럼 부숴버렸습니다. 하빌리스 무리가 힘들게 훔친 고기를 먹고 있는데 갑자기 하이에나 무리가 나타나면 어떻게 됐을까요? 싸울 수도 없고 도망쳐야 하는데 하이에나가 더 빨랐어요. 결국 고기를 빼앗기고 말았죠. 운이 나쁘면 무리 중 누군가가 잡혀 먹히기도 했을 겁니다. 두 번째 악몽, 검치고양이 디노필루스였습니다. 표범보다 일 점 오 배 크고 영장류 사냥 전문가였어요. 호모 하빌리스는 이놈의 단골 메뉴였죠. 그런데 이 이빨이 특이했습니다. 목을 잡아 경동맥을 뚫는 게 아니라 두개골을 직접 박살냈거든요. 실제로 우리 사촌뻘인 파란트로푸스 화석에서 두 개의 날카로운 구멍이 발견됐어요. 디노필루스가 두개골을 깨고 뇌를 직접 뚫은 흔적이었습니다. 가장 무서운 건 나무도 탈 수 있어서 기습 공격이 가능했다는 점이에요. 나무 위에서 자고 있는데 갑자기 디노필루스가 올라온다면 도망칠 곳이 없었던 겁니다. 세 번째 악몽, 판테라 레오포실리스, 모스백 사자였습니다. 오백 킬로그램짜리 거대 사자로 오늘날 사자의 두 배 크기였어요. 엄청나게 근육질이었죠. 혼자도 무서운데 무리지어 사냥했습니다. 오늘날 사자보다 더 크고 빠르고 조직적이었거든요. 사자 무리가 초원을 가로질러 달려오면 땅이 흔들리고 먼지가 일어났을 겁니다. 하빌리스는 필사적으로 도망치지만 사자는 점점 가까워지고 결국 뒤처진 누군가가 희생됐을 거예요. 땅이 안전하지 않으니 물로 가면 어땠을까요? 잔잔한 물속에는 공룡 이후 최악의 괴물이 숨어 있었습니다. 크로코딜루스 토르브야르나르소니, 팔 미터 길이씩인 악어였어요. 일 톤에서 일 점 이 톤 무게에 만 육천 뉴턴 뉴턴 물림력을 가졌죠. 물을 마시러 오는 생명체를 한 번만 잡으면 끝이었습니다. 치명적인 데스롤로 팔다리를 뜯어내 물속으로 끌고 들어갔거든요. 실제로 호모 하빌리스 발뼈 화석에서 악어 이빨 자국이 발견됐어요. 물조차 안전하지 않았던 거죠. 목이 말라도 함부로 물가에 갈 수 없었습니다. 항상 누군가는 망을 서야 했어요.
하늘은 어땠을까요? 하늘에도 괴물이 떠다녔습니다. 날개 폭이 이 미터인 아프리카 왕관 독수리였어요. 작은 원숭이와 어린 하빌리스를 쉽게 사냥했죠. 실제로 세 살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아이 화석에서 독수리 발톱 자국이 발견됐습니다. 무리에서 조금만 떨어져도 위험했어요. 하늘에서 독수리가 급강하해서 아이를 낚아채 갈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가장 무서운 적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같은 하빌리스였을 수도 있어요. 일부 화석에서 이상한 흔적이 발견됐거든요. 뼈에 칼자국과 골절 흔적이 있었는데 동물 이빨 자국이 아니었습니다. 돌도구로 자른 흔적이었어요. 게다가 뼈가 부러진 방식이 골수를 빼먹으려고 부순 것과 같았죠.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어요? 같은 종을 잡아먹었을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물론 확실하지는 않습니다. 장래 의식이었을 수도 있고 다른 이유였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생존이 엄청나게 힘든 환경에서 동족 포식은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먹을 게 없으면 선택지가 없었을 테니까요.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만 이게 현실이었을 겁니다. 상상해보세요. 키 백이십 센티미터의 초등학생 몸으로 사방이 괴물 천지인 세상에서 살아야 한다면요. 땅에는 거대 사자와 하이에나, 나무에는 검치고양이, 물에는 거대 악어, 하늘에는 독수리, 심지어 같은 무리조차 믿을 수 없었을지 모릅니다. 도망칠 곳이 없었어요. 이게 바로 평균 수명 십이 점 팔 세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럼 하빌리스는 어떻게 됐을까요? 왜 그들의 이야기가 오늘날 우리 디엔에이에 흐르고 있을까요? 주요 이론에 따르면 호모 하빌리스 일부가 극한의 진화 압력 속에서 호모 에렉투스로 진화했다고 합니다. 백구십만 년 전부터 백오십만 년 전 사이에 두 종이 같은 지역에 살았어요. 하지만 호모 에렉투스가 크기, 뇌, 능력, 기술 모든 면에서 압도하기 시작했죠. 덜 알려진 이론도 있습니다. 둘이 사촌이었고 같은 조상에서 갈라졌다는 거예요. 하지만 확실한 건 하나입니다. 호모 하빌리스가 인류의 첫 불꽃이었고 호모 에렉투스가 그 불을 번지게 만들었다는 거죠. 이들이 아프리카 밖으로 처음 퍼져나가 인류 계통을 불멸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진화를 거쳐 마침내 우리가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았습니다. 힘이 아니라 지능으로요. 그때도 지혜가 있었습니다. 책에 쓰인 게 아니라 생존 본능에 새겨진 지혜였죠. 처음 만든 돌도구에 함께한 사냥에 서로를 돌보는 마음에도 지혜가 있었어요. 그 지혜가 우리를 살아남게 했고 진화를 통해 세계 정상에 올려놨습니다. 열두 살에 죽어간 조상들 덕분에 우리가 지금 백 살까지 살 수 있게 됐습니다. 그들의 생존 본능이 우리 디엔에이 깊숙이 새겨졌거든요.
백팔십만 년 전 그 끔찍한 시대를 견뎌낸 유전자가 지금 여러분 몸속에서 뛰고 있는 겁니다. 협력하는 본능, 위험을 감지하는 능력, 도구를 만드는 창의성 모두 그때부터 시작됐습니다. 호모 하빌리스가 우리에게 남긴 가장 큰 유산은 포기하지 않는 정신입니다. 모든 게 불리해도 살아남았잖아요. 그것이 바로 인류의 시작이었습니다.